안녕하세요, 돈입니다. 이번 소개할 제품은 스튜디오 헤드폰 브리츠 BE-STH 오백이라는 제품입니다. 주요 특징을 아이콘으로 확인할 수가 있고요. 삼 점 오 밀리미터와 육 점 삼오 밀리미터 플러그 두 개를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뒷면에 나온 제품의 주요 스펙입니다. 제조국은 중국이고요. 색상은 블랙, 제품의 하드웨어 스펙입니다. 브리츠 정품 인증 라벨이 붙어 있고요. 본 제품과 설명서가 들어있습니다. 제품 사양부터 사용 방법, 일 년 무상보증 보증서까지 들어있습니다. 본체는 폴딩이 되기 때문에 휴대가 간편하게 되어 있는데요. 모니터링 헤드폰이다 보니까 완전히 이렇게 뒤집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소리를 듣다가 한쪽은 오픈하기 위해서 이렇게 완전히 양쪽 다 뒤집어지게 되어 있는 거죠. 양쪽이 모두 한쪽 방향으로만 이렇게 가능합니다. 반대쪽으로는 돌아가지 않고요. 스프링이 있어서 이렇게 돌아간 다음에 자동으로 돌아오게끔 되어 있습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고요. 귀를 완전히 덮는 오버이어 헤드폰이고요. 쿠션 부분은 푹신하지만 살짝 단단함도 있습니다. 둥글게 안쪽은 뚫려 있고요. 그쪽에는 빨간색 테두리에 브리츠 로고가 에스에프 컬러 코팅으로 새겨져 있습니다. 좌우 표식이 하단에 되어 있네요. 코드는 일체형이고요. 과거에 전화선을 보듯이 이렇게 꼬임 케이블로 되어 있습니다. 육 점 삼오 밀리미터 삼 극 음도금 플러그가 끼워져 있고요. 분리를 하면 일반적인 삼 점 오 밀리미터 삼 극 플러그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기역자 형태로 되어 있고요. 이 힌지 부분도 에스에프 컬러 코팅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은 무광에 이렇게 가죽 같은 게 덮여져 있고요. 이쪽은 천 재질인데 약간의 쿠션감이 있습니다.
Headband 길이 조절이 이렇게 단수로 조절이 칠 단까지 가능하게끔 되어 있고요. 전부 플라스틱 재질입니다. 자, 간단히 브리츠 BE-STH 오백 스튜디오 헤드폰의 언박싱을 보여드렸는데요. 제품에 대한 보다 자세한 리뷰는 하단에 남기는 도니 블로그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유익하셨으면 꼭 좋아요, 구독으로 응원 부탁드리고요. 궁금하신 점은 하단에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